집에서 어느 정도의 머신을 쓰면 에스프레소를 먹을 수 있나요? 아주 그냥 깔끔하게 이 영상 하나만 딱 보시면 뭘 써야 되는지 그냥 답이 나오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브라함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질문들이 이런 질문이 많았습니다. 집에서 어느 정도의 머신을 쓰면 에스프레소를 먹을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이 있어요. 그 머신의 종류가 너무 다양한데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얼마짜리 써야 돼요? 뭐 어떤 모델 써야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사실 좀 대답해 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매장에서 먹는, 그러니까 업소용 머신과 비교를 하면 가정용 머신은 아무래도 좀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업소용 정도 퀄리티가 되는 머신을 하자니 너무 비싸고 어느 정도 수준 정도를 해야지 이게 좋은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그냥 깔끔하게 명쾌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막 많이 찾아보지 마시고요. 이 영상 하나만 딱 보시면 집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을 해 먹으려면 뭘 써야 되는지 그냥 답이 나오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머신은 가찌아퓨어입니다. 요 녀석 가찌아퓨어. 물론 좀 아쉬운 점은 얘는 단종이 됐단 말이에요. 가찌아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머신인데 단종이 됐어요. 그래서 좀 구하기가 좀 어렵지만 중고로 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매물이 잘 나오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중고로 한 10만원 선이면 사요. 10만원 많이 넘지도 않습니다. 보통 9만원, 7만원, 10만원 이렇게 나오니까 잘 구매를 하시면 이제 상당히 퀄리티 높은 이 에스프레소를 드실 수가 있어요. 제가 왜 이거를 추천을 하냐면, 일단은 가정에서 머신을 찾으시는 분들은 막 집에서 막 100만원짜리, 200만원짜리 머신을 쓰고 싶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쓰시려면 일단 가격이 싸야 된단 말이죠. 어중간하게 막 70만원, 80만원, 60만원 이런 거보다도 가격이 싸면 좋잖아요. 싸면 쌀수록 좋아요. 정말 돈을 얼마 안 들였는데도 막 퀄리티가 좋은 에스프레소가 나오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추천하는 게 바로 이 머신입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거부터 비싼 것까지 제가 다 써보니까 딱 이 정도가 가격도 저렴하면서 에스프레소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 하면 이 기계적으로 보면 이게 조그만하니까 사실 보일러라는 것도 제대로 없고 하지만 이게 이제 portafilter라고 하는데요. 커피를 담는 이 portafilter가 상업용 portafilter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매장에서 쓰는 사이즈랑 똑같은 사이즈예요. 바스켓도 똑같고 필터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맛있는 에스프레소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 머신 자체가 상업용 portafilter를 쓴다는 것 자체가 이 머신 안에 들어있는 펌프가 그래도 괜찮은 펌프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실제로 추출을 해보시면 에스프레소 하나만큼은 상당한 퀄리티가 나옵니다. 물론 뭐 매장에서 쓰는 그런 수백만 원짜리, 수천만 원짜리 그런 그 머신과 비교하면 조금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상당히 상당히 좋은 퀄리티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어딜 가서 내놔도 아깝지 않은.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이제 중반 이후에는 제가 이걸로 에스프레소도 추출을 하고 라떼까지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스팀이 좀 많이 약해요. 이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어디서 이제 조금만 배워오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스팀 같은 경우가 많이 약해서 테크닉이 있으면 충분히 라떼를 맛있게 할 수 있지만 테크닉이 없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냥 뭐 죽었다 깨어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너무 약하니까 스팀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좀 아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어렵다 뿐이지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리고 한 개 더 보여드릴 머신은 바로 이 모델인데요. 얘는 드롱기라는 머신은 좀 더 작죠. 크기도 좀 더 작고 컴팩트한데 드롱기 EC155라는 머신인데 얘는 더 쌉니다. 가격이 가찌아 퓨어보다 더 싸고, 얘는 지금 중고로 찾으면 잘 나오면 3만원, 4만원 이렇게도 나와요. 한 5만원, 3만원, 4만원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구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얘는 새 걸로도 지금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해외 직구로 해서 한 10만원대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구매가 가능한 머신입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이 머신에 대해서는 설명을 잘 안 할 거예요. 왜냐면 대부분 이제 이 정도 머신을 하려고 하시거든요. 중고는 찝찝하고 새 걸로 사야 되겠고, 새 걸로 하자니 한 10만원 초중반대가 좋겠고 하면 대부분 이제 드롱기를 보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드롱기는 가급적 거르세요. 사지 마세요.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했던 것만큼의 퀄리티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에스프레소도 그렇게 막 퀄리티 있게 나오지 않고, 뭐 자세한 건 오늘 이 머신을 설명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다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에스프레소라고 보기에는 한 20% 부족한 커피가 나오고 그냥 좀 진한 뭐 커피 정도가 나오지만 에스프레소 정도로 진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드롱기는 좀 거르시는 게 좋아요. 스팀도 역시나 가찌아 퓨어만큼 많이 안 좋고 추출도 조금 많이 아쉽기 때문에, 물론 재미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잘 다루기 때문에 이걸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의 에스프레소는 하겠지만 저 사실 추천 안 드려요. 너무나 어렵고 너무나 기계적인 그런 아쉬움이 너무 많기 때문에 드롱기는 좀 걸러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가장 저렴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가찌아 퓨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지난 시간에 가찌아 클래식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가찌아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가찌아 퓨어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 에스프레소 퀄리티는 가찌아 퓨어보다도 조금 더 좋고요. 펌프가 좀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스팀도 가찌아 퓨어보다 진짜 조금 좋아요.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제가 가찌아 퓨어를 추천하는 거예요. 가찌아 클래식을 뭐 중고가 아니라 새 걸로 사시겠다 그러면 가찌아 클래식으로 가시면 되겠지만, 그냥 최대한 저렴하게 집에서 진짜 에스프레소 같은 에스프레소를 먹고 싶다 그러면 가찌아퓨어가 정답입니다. 한 10만 원이면 살 수가 있고, 싸게 사면 7, 8만 원이면 살 수가 있고, 에스프레소 기가 막히고 스팀도 좀 아쉽긴 하지만 가찌아 클래식이랑 비교를 하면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거기서 거기입니다. 클래식으로 가도 역시나 아쉽기 때문에 어차피 스팀이 아쉬울 것 같으면 가찌아퓨어 정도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크게 여러분들이 아마 체감을 못 하실 거예요. 그리고 가찌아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더 있어요. 가찌아 그랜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가찌아 그랜 같은 경우에는 가찌아 퓨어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약간 아까 보여드렸던 드롱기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물론 드롱기보다는 좀 낫겠죠. 드롱기는 가정용 가전제품 만드는 회사고, 가찌아는 원래 에스프레소 머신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나겠지만 아무튼 그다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제가 기회가 되면 가찌아 그랜도 한번 보여드리고 뭐 드롱기로 추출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하면 좋겠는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 가찌아 퓨어나 드롱기나 뭐 요 정도 레벨, 가찌아 그랜 요 정도 레벨, 가찌아 클래식 요 정도 레벨은 에스프레소도 그렇지만 steaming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가찌아퓨어 가지고 steaming을 해서 라떼 아트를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지 여러분 보시고 스스로 판단하시면 되는데, 일단 참고하셔야 될 거는 나도 가찌아퓨어 3이 저 정도 라떼 아트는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라떼 아트를 하실 분들은 조금 더 상위 클래스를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이제 상위 클래스들도 소개를 할 테니까 오늘은 진짜 저렴하게 에스프레소 맛있게 먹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설명드릴 건 뭐냐면요. 이 설명이 좀 길어지긴 한데, 가찌아퓨어 같은 경우 스팀 노즐이 원래는 이겁니다. 이게 순정 노즐인데 이게 참 보시면 구멍도 너무 크고 좀 불필요해요. 이렇게 이상하게 그 벌침처럼 생겨가지고 steaming이 정말 안 됩니다. 이 순정 이 노즐은. 그래서 보통은 이거를 튜닝을 하거든요. 이거를 탈거하고 요거를 새로 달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란실리오 실비아용 그 스팀 노즐을 사가지고 이렇게 달았었는데, 요즘에는 가찌아 퓨어라고 녹색 창에다 검색하시면 이 튜닝용 노즐이라 해서 이게 팔아요. 한 2만원 밖에 안 해요. 가격도 더 싸졌어요. 2만원 밖에 안 하니까 요걸로 튜닝을 하시게 되면 뭐 스팀압이 더 세지고 좋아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제 이렇게 피처에다가 이렇게 바로 탁 집어넣어서 하기에는 훨씬 편해지기 때문에 굳이 가찌아퓨어로 라떼 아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튜닝도 한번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만은, 가급적이면 얘는 에스프레소용으로만 쓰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에스프레소부터 한 잔 보여드릴게요. 자, 58mm 업소용 포타필터입니다. 18g짜리 바스켓이기 때문에 18g을 담을게요.
네, 저울을 보시면 이게 무게거든요. 네, 제가 18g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거의 정확하게 18g 나오죠. 18.1, 18.0 이렇게 나오는데 기가 막히죠. 이 그라인더는 가정용 그라인더 중에서는 거의 끝판왕이에요. 세트 270W라고, 이 W가 웨이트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아카이아라고 하는 굉장히 비싼 20만원짜리 저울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라인더 자체는 가정용 치고 너무 비싸요. 70만원이 넘으니까 많이 비싸지만은 예, 정말 퀄리티 하나만 놓고 보면 상당히 좋아요. 분쇄 퀄리티도 뛰어나고 이제 소리는 좀 시끄럽고 이랬지만 속도도 느리지만 가정용이니까. 근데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합니다. 저울도 거의 정확하게 측정이 되니까. 제가 다음에는 그라인더를 좀 저렴한 걸로 하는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사실 이 머신을 중고로 10만원 주고 샀는데 그라인더를 막 70만원 주고 살 수는 없으니까 좀 저렴한 그라인더로도 가찌아퓨어로 할 수 있다, 이런 거 좀 보여드릴게요. 사실상 하려고 하면 다 가능하긴 합니다. 자, 에스프레소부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장착하실 때 생각보다 세게 많이 돌리셔야지 안 새요. 생각보다 세게 물이 안 새려면 많이 돌리셔야 돼요. 그리고 추출 버튼을 누르시면 나옵니다. 크레마 색깔 한번 보세요. 장난 아니죠? 거의 뭐 에스프레소는 진짜 기가 막히게 나와요. 진짜 좋아요. 와, 진짜 이거 뭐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에스프레소 나오잖아요. 저는 한 35ml 정도 이렇게 추출을 해줬고요. 한번 보십시오. 에스프레소 상태 기가 막히죠. 그럼 뭐 더 이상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서 이 정도 퀄리티 에스프레소를 먹을 수 있다는 거는 뭐, 예, 축복이죠. <laughs> 네. 제가 뭐 크레마 한번 상태 보십시오. 두께 보십시오. 1cm 넘게 나오죠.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진짜 나무랄 데가 없는 수준의 에스프레소. 그러니까 굳이 이제 업소용 머신이랑 비교를 하면 약간은 바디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아주 완벽하게 막 이렇게 농도가 쫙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아, 이거는 뭐 어디 내놔도 아깝지 않은 이탈리안 에스프레소 수준 이상 나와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추출이 이렇게 끝나고 나면은 주의해야 될 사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물이 한 방울씩 똑똑 떨어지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 이 portafilter 위에 이 공간에 바스켓에 이 그 압력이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추출할 때 압이 걸려있던 그 압이 압력밥솥처럼 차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찌아퓨어 같은 가정용 머신들은 이제 가스를 뺄 수 있는 그런 그게 구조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추출 끝나자마자 탁 돌려서 뺐다가는 난리가 나겠죠. 빵 터집니다. 막 그렇게 막 폭발하는 건 아니지만 커피 찌꺼기 옆으로 팍 튀어요. 굉장히 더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가정용 머신 사용하실 때 주의할 거는 바로 빼지 말라라는 거고, 지금 제가 그래서 일부러 좀 많이 떠들고 있는 중이고요. 만약에 빼더라도 천천히 해가지고 가스가 피식 하고 빠지는 소리 들으면서 탁 빼는 게 안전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요. 이 이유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요거를 좀 close해서 보시면, 여기만 좀 close 해주세요. 보시면은 이 커피 머신에, 그러니까 보일러 안에서 물이 끓어서 그 물이 추출할 때 나오게 되는데요. 그 구조가 그 안에 이제 예를 들자면 물이 나오게 하고 나오지 않게 하는 게 수도꼭지 같은 개념이죠. 물을 틀고 잠그고 하는 개념이 수동이 아니라 이게 전자 시스템으로 해서 이렇게 좀 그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자동으로. 그래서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는 수문, 전자 수문. 그러니까 물이 나오는 그 길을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제가 지금 쉬운 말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말이 꼬이는데, 어쨌든 물이 나오고 안 나오게 하는 그 수문을 열고 닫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솔레노이드 밸브예요. 근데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총 두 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두 가지의 솔레노이드 밸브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two-way 밸브라고 하고요. 하나는 3-way 밸브라고 합니다. Two-way 밸브와 3-way 밸브. 그래서 two-way 밸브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에 있는 물이 이렇게 나와서 그룹 헤드로 떨어지는 곳, 이렇게 일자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룹 헤드 이제 추출되는 곳이 one-way고요. 보일러에서 나오는 쪽이 two-way인 거예요. 그래서 다이렉트로 나오는 이게 two-way 구조고요. 3-way 같은 경우에는 추출되는 곳 one-way, 보일러 two-way, 그 다음에 제3의 길이 있어요. 3-way가 뒷길이에요. 뒷길. 이 길이 일반적으로 이제 가스가 빠져나가는, 압력이 빠져나가는 길인데요. 그래서 추출할 때 이 그룹 헤드 쪽에 압력이 가득 차잖아요. 추출 버튼을 딱 끄게 되면은 이 뒤로 가스가 팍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3-way 밸브를 탑재하고 있는 머신 같은 경우는 portafilter를 바로 뽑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업소용 머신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two-way 밸브를 가지고 있는 가정용 머신 같은 경우에는 압이 빠져나갈 곳이 없어요. 보일러에 있는 물을 딱 차단해 버리니까 그룹 헤드 쪽 길밖에 없기 때문에 딱 머신을 끄게 되면 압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뽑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압이 밖으로 팍 터지면서 커피 찌꺼기가 쫙 터지는 거예요. 가정용 머신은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추출 끝나서 바로 뽑으시면 안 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추출도 한번 하고 스팀도 이렇게 해가지고 라떼 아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서 엄청난 꿀팁 하나 드릴게요. 꿀팁 투척합니다.
이런 가정용 머신 같은 경우에는 물론 가정용 머신이라 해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좀 저렴한 머신 라인은 다 똑같은데요. 에스프레소 추출과 steaming을 동시에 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보일러라는 개념이 따로 없기 때문에 steaming과 에스프레소 추출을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팀을 먼저 하든 추출을 먼저 하든 이제 따로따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라떼 아트를 하실 때 crema가 굳어도 라떼 아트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추출한 이후에 시간이 오래 지나도 라떼 아트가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steaming이 끝나고 나서도 또 오래 지나면 거품이 또 분리가 되면서 라떼 아트가 잘 안 됩니다. 어쨌든 둘 다 시간이 지나면 잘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동시에 딱 끝나서 동시에 해줘야지 제일 좋은 건데, 이제 이런 가정용 머신은 동시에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 에스프레소 추출을 먼저 해야 될까요? steaming을 먼저 해야 될까요? 저번에 제가 가찌아 클래식 설명드릴 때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 이럴 때는 반드시 steaming을 먼저 해야 됩니다. 보통은 추출 먼저 하시죠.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steaming을 먼저 해야 됩니다. steaming 같은 경우에는 스팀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 주기만 하면 에멀전 상태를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crema 같은 경우는 추출되고 나면 그냥 즉시로 계속 가스가 빠져나오고 깨지기 시작하니까 시간이 지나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steaming을 먼저 하고 에스프레소를 마지막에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제 빼도 되겠죠. 커피를 미리 담아서 tamping까지 해놓고요. steaming을 먼저 하고 스팀이 끝나자마자 추출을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아까와 같이 18g을 담아줄 거고요. 하는 동안 정리를 좀 해주고요. 18g 거의 딱 정확하게 나오죠. 나오면 조금 이렇게 해서 leveling을 해주시고 tamping. 저는 이제 도넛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가운데를 살짝 눌러주고 tamping을 합니다. 자, tamping을 하고 장착을 끝내놓고, 이거 생각보다 세게 잠그셔야 돼요. 너무 살살 잠그면 분명히 셉니다. 오씨, 뭐야, 커피 찌꺼기가 걸렸는지 정말 안 돌아가네요.
오씨, 계속 머신이 가벼우니까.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스팀이 시동 걸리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처음에 스팀 버튼을 누르고 돌린 다음에 좀 기다려주세요. 처음에 물이 좀 나오거든요. 보세요. 뭐야, 아예 안 나오나. 다시 보세요. 하시면 물 나오죠. 그죠? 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 나올 때 물을 좀 빼주시고, 자, 이제 스팀 좀 싹싹 시동이 걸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스팀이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세요. 그렇죠? 나오죠? 어느 정도 물이 다 빠지고 이제 스팀이 점점 세진다 싶을 때 steaming을 시작하시면 돼요. 오케이. 많이 약하죠? 약하지만 요 정도면 이제 칠 수 있어요. 자, 이제 껐다가, 자, 담그시고 steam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는 그럴싸한데 공기주입도 잘 안 되고 이러기 때문에. 다음에는 위에 이제 큰 거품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이렇게 일렁일렁 거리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유추되고 있어요. 온도 체크하시고, 괜찮죠? 스팀을 딱 꺼주시고, 그리고 나서 반드시 purging 빨리 해주시고, 추출 버튼을 바로 누르는 겁니다. 그리고 스팀은 계속 돌려주세요. 아, 가스가 많이 빠져가지고 좀 콸콸 터졌네요. 스팀 치는 동안 가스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추출이 조금 아쉬워졌는데, 그래도 어이구야, 좀 많이 안 좋은데 스팀이. 세게 흔드세요. 이렇게 잘 하시려면 세게 흔들어서 에멀전을 잘 만드시고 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하나 더 해야 되죠.
네, 좀 흐릿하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steaming이 좀 약하기 때문에 아주 섬세한 라떼 아트는 좀 어려운데, 이제 한 번 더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맛을 한번 볼까요? 맛은 괜찮아요. 한 번만 딱 더 해볼까요? 첫 번째 steam이라서 좀 약했던 것 같긴 한데, 좋아요. 거품이 문제인데, 거품이 좀, 이거 에스프레소는 기가 막히죠? 거품이 문제인데 잘 섞어서, 거품이 좀 아쉽다. 오늘따라 가찌아 퓨어가 좀 steaming이 좀 안 좋은 것 같네요. 그래도 뭐 한 이 정도면 여러분들 뭐 이렇게 집에서 하시기에는, 네, 거품이 좀 거친가? 집에서 하시기에는 퀄리티 뛰어나요, 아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어떤 머신을 사야 에스프레소가 맛있나요? 뭐 라떼를 먹을 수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면 저라면은 제일 저렴한 머신 중에는 가찌아퓨어 정도 레벨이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즐겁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다만 오늘은 제가 세트 270이라는 좀 비싼 그라인더를 썼기 때문에 다음번에 제가 이제 저렴한 가정용 그라인더 어느 정도 수준이면 에스프레소를 할 수 있나요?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질문도 제가 좀 수용해서 저렴한 가정용 에스프레소 그라인더 이런 것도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